그 가까이 같은 데 프로그램 가서 요거만 하나 떼달라고
오른쪽에 그 글라이더 있으니까 정욱씨 조심하시고, 지금 점프 여유 있게 하시면 돼.
한번 가달라고 해도 벌써 1년?
더 들어가야 돼.
1년 만에 이렇게 됐어요.
아이고, 다시 왼쪽으로 한번 가줘야 되겠다. 뒤로 가던가 고도 높은 두면 뒤쪽으로 살짝 가줘.
그리고 날로.
약간 브레이크를 잡고 가. 그러면 저 기체하고 속도 차이가 나니까 됐어. 그만 가, 그만 가야 돼.
이거 지퍼 떨어졌어요, 시청님. 핸드가 다 힘들어. <laughs> 힘이 너무 센가 봐, 내가. 아니, 이게 쓱 이렇게 했는데 툭 떨어져요. 아이, 뭐야, 씨.
약간 브레이크 잡은 상태에서 약간 왼쪽으로 틀어 들어오면 돼. 다리 빼고
아니, 좀 힘이 좋아지긴 한 것 같아요, 에너지가. 지금 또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이제 운동만 하니까 전반적인 체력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
브레이크 약간 풀어서 속도 좀 내줘.
옛날 같으면 지난주에.